바보처럼 이렇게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습관이 됐나 술로 소독하지 매일 밤 아물만 하면 보이자는 백만 필름 끊어져야 잠이 들고 깨면 대감겨 반복되는 엔딩 장면들이 내 일상.
비롱 스나. 아, 물봐. 와, 들어왔어. 삐숏 둘, 삐숏 셋.
서울 하늘에 저 달이 홀로 떠있듯이 나 홀로 지키네 어둠은 남은 거실을.
삐설대 하나 더.
변함기는 적은 집 곳에 수집었지만 미련은 아직 내 선물 놓네.
삐설대 둘이. 삐설도. 삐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어쩌면 영원보다 질긴 정을 떼고 나니 주정한 나 만나봐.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술 한잔에 눈물 쏟다가 미친놈처럼 웃지.
1층.
또 내 미치겠다라 내가 이렇게 했어. 너를 지우려고 해. 바보처럼 이렇게 전부 망가지는데.
잠이 안 와. 생각이 나. 별은 쓰고
삐숏. 삐숏에 삐롱.
술은 받아.
눈빛 살짝 월행 느낌 나는데?
삐숏 둘에 삐롱 하나.
I've been trying to erase.
어?
I've been trying to erase.
어, 쟤네가 핵이야.
지우려 해 애써 널
리벤지 샷.
네가 지워질 것 같아. 술이 달다 이러면 돼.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흔들흔들거리는 다리와 빙글빙글 도는 내 머리가 널 지우는 중.
완수할 수 있도록.
쟤네 5인큐 같은데? 5인큐다, 쟤네.
울렁울렁거리는 가슴과 거리는 심장이 널.
핵큐다, 핵큐. A다. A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A 설대. A 설대, 스나. 물통, 물통. 물통 스나. 필, 필. 온다. 하나, 둘.
해체됐습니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내가 갈게.
이렇게 널 보내고
나 롱 락스한다,
노래를 듣게 돼도 그냥 듣고 흘려줄래.
둘 다 설명.
나에게 돌아오지 마. 날 보지 마. 지나쳐가. 넌 행복해야 하니까 널 닮은 사람과 행복하게 살아. 오케이, 이건 널 그리워하는 노래. 뭐 절대로 하지는 마라 오해. 혹 널 내게 다시 돌아오게 하기 위해 부르는 노래는 아니니까 솔직히 말할게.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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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I wanna go back. 이렇게 다 남아있지 나 폰엔. 하지만 이제 나는 너의 곁에 나보다는 그녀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에이, 지금처럼 가사거리도 어떻든 말해. 아무도 나오지 않는 이 노래에 하던 그만큼 우리가 했던 사랑은 조금 맞지 않은 걸 그냥 거지라 해.
그래, 우리 레디야.
알아듣기 쉽게 너 위한 이별 같은 소리 나는 이해 못해. I don't know. 그게 아님 당장 이 노래 멈춰. 아무 일 없던 것처럼 나를 안아줘.
말리지 마. 그냥 우리 할 거 해.
넌 나에게 돌아오지 마. 날 보지 마. 지나쳐가. 넌 행복해야 하니까 널 닮은 사람과 행복하게 살아. 만약에 내가 너에게 전화를 걸거나 너의 집 앞에서 널 기다리고 있거나 비가 많이 내리는 날에는 전화기를 꺼놔. 잠깐일 거야. 그건 그냥 나 쇼야.
야, A 뒤치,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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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넌 약해지지 말고 잘 생각해.
Nice, nice.
힘들어했잖아 이기적인 나의 말투와 행동 그리고 친구를
뒤치 싸우다, 이거.
설해, A 설해, A, A 와줘, A 와줘.
만날 때 그 착한 넌 항상 내 눈치를 봐야 했겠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넌 불행할 자격이 없어.
적베이스, 적베이스 스나. 적베이스 스나.
난 자신 없어
내밀지 마.
뒤에, 뒤에, 뒤에.
너만큼 좋은 여자가 되기엔.
독수리야, 뒤에.
그래서 널 놓아주는 것
그쪽 뒤에.
아, 그냥 냅둬.
말곤 방법이 없어. 너에게 바라진 않아 yeah.
야, 적배 둘.
적배. 어, A 살 때.
이렇게 돌아서지 마.
나이스.
너 아닌
미션 성공.
소금형 개굿.
아,
사람과
레드팀 승리.
우리 팀이었어?
어떻게 행복하란 말야. 난